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거 제가 올 봄부터 데리고 있었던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데 요 아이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농장에 있었던 애들이 엄청나게 못 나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서 있지를 못했어요. 서 있지를 못했는데 요거를 제가 데려다가 아, 지금 봄에 사월 달쯤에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노숙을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기는 했어요. 살짝 물이 들어오기는 했는데 워낙에 <laughs> 계속 비 맞고 오는 비를 다 맞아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푹 퍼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체리로즈인데 체리로즈 요렇게 사 도 정도 돼요. 사 도 정도 되는데 여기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거 화분, 요거 개인적으로 저는 요렇게 오밀조밀해서 예쁘기는 한데 언니들이 큼직한 코사지가 달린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남아 있어서 여기다가 분갈이 한번 해줄까 싶고, 요거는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요렇게 색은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보라, 노랑, 그 다음에 핑크 요렇게 있는데요. 요게 지금 세 개를 하시면은 요러, 요렇게 세 가지 세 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입구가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는데 작은 거가 십사, 큰 거는 십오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거 체리로즈를 한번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여기 아, 화분이 코사지가 아, 노란색이 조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노란색이 십오 센티미터고 좀 다른 색이 십사, 십오 이렇게 되니까는 요거 사이즈는 요 정도, 요거 요렇게 외목대로 된 애를 <laughs> 심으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군생도 괜찮아요. 보통 요런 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잖아요. 어, 에오니움들이 왜 성장이 빠르다 보니까 요렇게 사이즈가 좀 큰 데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사이즈에다가 있는 아이들을 요 화분에 심으면은 딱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요것도 또 이제 취향이라, 취향이라 저 같으면은 요거를 조금 더 입구가 좁은 데에다가 해주기, 해주고 싶기는 해요. 분갈이를 조금 더 좁은 데다가 해주고 싶기는 한데, 음, 화분이 지금 있는 거가 적으니까 그냥 있는 데서 살으라고 이렇게 외, 외목대인데 자구를 다른 거예요. 외목대인데 자구를 달아서 얘네는 워낙에 자구가 빨리 빠르잖아요. 자구를 많이 달아요. 뺑 둘러서 달잖아요. 그런데 지금 얘는 요거 자구를 요쪽 한쪽으로 한 세 개, 그렇게 세 개씩 달아, 달고 있는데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구가 그렇게 막 많이 있지는 않고 세 개, 네 개 요 정도 있어요. 근데 요거 일단은 뿌리를 뿌리를 싹 잘라주고요. 얘네는 뿌리 나오는 속도도 빠른데 지금 너무 한여름이라 날씨가 너무 더워서 좀 뿌리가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뭐 이제 뭐 슬슬 슬슬 분갈이 해서 예쁜 모습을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글쎄 이렇게 이렇게 좀 작은 애들이 많이 있으면 좋은데 얼굴은 예쁜데 요런 거가 두루두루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두루두루 잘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띄엄띄엄 <laughs> 있어요. 근데 요거를 요렇게 심어야 될까요? 요렇게 심어야 될까요? 글쎄, 요렇게 심는 게 예쁠까요? 살짝 헷갈리니까 일단 화분에 넣어보고 옆으로, 아, 조금 어쨌든 좀 조금 애매하기는 하네요. 여기 목대가 길어서 아이고, 일단 저러고 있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비치 후리대 요거는 아, 진짜 농장에 있는 애들은 이거 목대를 스, 서 있지를 못해요. 목대가. 그래서 요거를 제가 비치 후리대 좋아하거든요. 둥근잎, 특히나 둥근잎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얘네들을 이제 판매를 하려면은 농장에 있는 거 데려다가 바로 팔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도 이게 농장 사장님이 노숙을 시키는, 시켜 놓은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아, 이게 노숙을 시켜야지 얼굴이 예뻐지는데 노숙을 안 시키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오는 비를 다 맞췄더니 애가 너무 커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커졌어요. 노숙을 시켜서 오는 비를 다 맞췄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커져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얘는 좀 분갈이를 해 놔야 될 것 같은, 그래야지 이제 얼굴을 좀 줄이, 줄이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게 용토가 이게 지금 잘 못 서 있어요. 그래서 잘 못 서 있어서 지지대를 있는 대로 세워뒀는데 지지대가 아, <laughs> 두 처음에는 한 개씩 세워줬다가 또 얼굴이 너무 무거워지니까 또 두 개씩 세워줬다가 계속 이러고 있다가 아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부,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이 화분, 화분 테두리에 이게 목대가 걸쳐지잖아요. 근데 이, 지금 이게 화분에 그냥 들어가 있으니까는 목대는 쭉 올라오는데 화분이 에, 지지를 못 해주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예쁘게 자랄 거예요. 근데 예쁘게 자라는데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균이 잘 오는 아이예요. 균이 잘 와서, 아, 만약에 요런 거 안에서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균이 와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사시잖아요. 그러면은 늘 꼭 충제, 균제 뿌려 주셔야 돼요.
왜 엄청 엄청 예쁜 애들을 보내도 베란다에서 한다든지 그러면은 얘네들이, 그리고 또 자구도 엄청 잘 달아요. 균도 잘 오는데 자구도 잘 달아요. 근데 요거 균제 봄가을로 한 번씩만 뿌려주고, 이제 만약에 요런 애들은 언니들이 봤잖아요. 그러면은 바로바로 균제 충제 뿌리고 요거 뿌리를 꼬들꼬들하게 말려야 돼요. 지금 엄청 사이즈 커졌어요. 이렇게 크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 지금 요 화분에다가, 아 잠깐만요. 여기 앞에를 좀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요거 자구는 처음에 올 때에 자구는 없었어요. 자구는 없었는데, 아, 지금 노숙을 하면서 자구가 생겼거든요. 자구가 생겼는데 요거는 요 화분 속에다가 이렇게 쑥 넣어 주잖아요. 그러면은 목대가 요렇게 보시면은 딱 지지가 돼요. 그래서 풀분에 있으면은 계속 지지대를 세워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딱 맞는 화분에다가, 얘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었던 애인데 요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요렇게 딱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속에 있는 요 자구들은 그냥 흙 속에 묻어놔도 잘 올라와요. 그리고 흙 속에 있으면은 빨리 올-, 해를 보려고 얼른 얼굴을 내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요런 자구는 뭐 그냥 다 떼어버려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그냥 흙 속에다가 이렇게 묻어놔도 괜찮아요. 근데 사실 저런 자구들이 올라올 때 요 모주에서 양분을 많이 가지고 가요. 그래서 양분을 많이 가지고 가서 솔직히, 에, 자구는 떼어버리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떼어버리거든요. 그렇게 흙도 <laughs> 다 떼어버리는데, 근데 이제 저렇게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자구가 풍성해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얼굴도 이제 좀 줄어요. 아이, 좀 줄어야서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야 예쁘거든요. 그러는데 주황색으로 물은 안 들고 요렇게 계속 얼굴만 키워놓고 있으니까 아예 좀 보기에도 좀 <laughs> 보기 하긴 뭐 언니들은 이런 거 큼직해서 좋다고 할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속에 자구가 있으니까 이거로 핀셋으로, 어, 흙을 이렇게 다져주잖아요. 그러면 자구가 다칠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예, 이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죠. 얘 둥근잎 비치후리대가 진짜 예쁜데 균이랑 충이 잘 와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꼭 균제, 충제 요렇게 한 번씩 뿌려 주셔야 돼요. 얘는 노숙을 하고 있잖아요. 노숙을 하고 있었던 애인데도 이렇게 지금 노숙을 해서 얼굴이 그나마 예뻐진 거예요. 안 그랬으면은 안에 있었으면은 얼굴이, 얼굴이 엄청 못나지든지 이게 잎장이 몇 개 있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노숙을 시켜야 되는 애들이에요. 그냥 안에서는 노숙을 시키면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예쁘게 물이 들고 잎장도 가지런해졌잖아요. 근데 봄에 처음에 왔을 때 이거 잎, 이파리 얼굴도 요만해가지고, 아, 이파리도 엄청 이렇게 막 이 가지런하지가 않고 들쭉날쭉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한철 봄에 데리고 왔으니까 지금 여름이니까 한철 지났잖아요. 한철 만에 저렇게 예뻐지거든요. 근데 안에서는 쟤네들이 그렇게 예뻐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또 오래 묵어서 잘 키우는 언니들은 또 엄청 잘 키우는데 요거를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딱 심어도 예쁠 것 같은데 여기 뒤에가 <laughs> 많이 있어서 뒤에도 해들 좀 보라고 하고 싶기는 한데 애들이 못생겨가지고 못생겼잖아요. 얘를 얘가 지금 보라색에다가 했잖아요. 주황색에다가 해줄까 봐요. 이 주황색이 얘가 물이 들면은 주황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게 훨씬 나을 것 같고, 화분이 요게 주황색이 좀 살짝 작은 듯한, 그냥 보기에 좀 살짝 작아 보여요. 그러면 요거를 주황색에다가 한번 해줘 볼게요. 아, 요런 애들 그냥 하나 딱 이렇게 심을까요? 아, 뭐 어떻게 심든지 간에 뭐 특별히 자구가 못생겨가지고 이거 모두 얼굴 쪽으로 해줘야 되는데 얼굴이 하나만 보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여러 개가 보이는 게 예쁘니까 이렇게 심어주고요. 그리고 저거 둥근잎 비치의 후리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농장에 있는 게 너무 못 나가지고 안 데리고 왔어요. 뭐 데리고 와서 뭐 한 육 개월씩 노숙을 시켜야 되는데 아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가 않아 가지고 안 데리고 오고, 저거는 그래도 그나마 거기 있는 거 중에서 좀 쓸만해 가지고 아유 나중에 화분 팔 때에 샘플로 쓰자 하고 데려다가 여적지 저거 화분 저기 뭐야 샘플 저기 노숙을 시켜서 얼굴을 만들어 놓은 거든, 놓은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조금 쓸만해졌어. <laughs> 이제 좀 쓸만해져 가지고 <laughs> 어쨌든 한철은 다 줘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작은 애들 이제, 이제 가을이니까는 얘네들이 이제 금방 또 성장 엄청나게 성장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 물을 자주 안 주니까 이렇게 조금 화분을 일 대 일로 많이 심어요. 근데 언니는, 언니네들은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 뭐 저기서 하잖아요. 그 뭐 옥상에서 한다든지 뭐 개인 하우스를 가지고 있고 이런 분들은 조금 크게 저처럼 일 대 일로 심어도 되는데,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화분을 조금 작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물 관리하기도 좋고 물도 빨리빨리 말라주거든요.
이렇게, 아이고 귀엽네. <laughs> 이렇게 귀여운 체리로즈, 체리로즈. 이게 이제 이런 에오니움들은 요 입구가 많이 보이니까 이렇게 생커벌로 이렇게 해주고요. 마감토를 확실히 마감토를 해주고 나면은 훨씬 더 귀엽죠. 얘가 얼굴이 모주라서 얼굴이 예쁘고, 또 얘는 이제 자구라서 뒤에 묻혀 있어서 얼굴이 조금 덜 예쁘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요거 둥근잎 비치후리데도 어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도 좀 꼬질꼬질해요. 먼지가 묻어갖고 꼬질꼬질한데 이렇게 심어놓고, 이런 애들은 또 밖에다가 내놓을 건데 비는 안 맞추고 아직 뿌리가 없으니까 비를 맞추기는 그래요. 비를 맞추는 애들은 뿌리가 튼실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얼굴 좀 작아지라고 하엽 좀 지게, 어, 한동안 물 안 줄 거예요. 한 이십 일 이상은 물을 안 줄 거예요. 얘네들은 물을 여름에도, 그러니까 뿌리가 내린 다음에는 뭐 물에다가 뭐 담궈 놓든지 뭘 하든지 상관이 없는데, 물이 내리, 뿌리 내리는 동안에 지금 얼굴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을 좀 사이즈를 좀 줄여야 돼요. 줄여야지 예쁘니까 이거를 요렇게 이렇게 어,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속에 있던 자구들이 뽀글뽀글 올라오면 귀엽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요런 모양의 화분들 있잖아요. 요 위에가 요렇게 프릴처럼 돼 있는 아이들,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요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을 심어줘야 예뻐요. 지금 여기서도 어, 둥근잎 비치후리대가 밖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그나마 요 정도인데, 아이고 안에 있으면은 엄청 꼬질꼬질 했을 거예요. 지금 요렇게 심었는데 어떤가요? 보시기에, 제가 보기에는 예쁜데 언니들 보시기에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